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팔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을 맞이하면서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지난밤에 또 폭우가 지역적으로 내린 곳이 있습니다. 저희 고양시에도 오기는 했는데 오늘 아침에 아주 날씨가 뜨겁고 맑은 그러한 날씨입니다. 하여튼 음, 많은 비는 이곳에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전남 쪽, 아, 저 경북, 저 경북 경남 쪽에서 하여튼 어, 많은 또 어려움과 피해가 있는 것으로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함평 쪽에 지금 물난리가 좀 났죠. 하여튼 어, 여러 가지 수해 복구에 땀 흘리시는 분들, 그리고 또 수해를 입으신 분들에게 어, 위로와 예, 음, 잘 빨리 마무리되고 되도록 노력, 정부 관계에서 굉장히 예, 긴박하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만 빨리 피해서 벗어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아, 저는 아침에 매미들의 합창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매미들의 합창 다선 김승호. 노란 국화꽃이 바람결에 흔들거리며 춤을 추고 가을을 소리질러 부르는 매미들의 합창이 요란합니다. 매미들의 울음은 더위를 부르는 외침이 아닌 가을을 부르는 노래였습니다. 오늘은 잠자리도 날고 구름 따라 비까지 내립니다. 내 안에 가득한 더위와 울분을, 어, 울분도 가을이 속히 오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꽃도 매미도 잠자리도 가을의 전령이 되어 합창하듯이 우리도 민주주의에, 어, 민주주의를 위해 더욱 굳건해져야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내란이 아직도 진행 중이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 그런 생각들 때문에 밤잠을 설치는 일들이 계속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음, 한때 어, 또 어, 저의 시에 대한 어, 수제자가 되겠다고 한때 또 매일 시를 쓰는 열심을 내던 어, 동료에게 배신당하는 기분, 또 그런 마음이 아픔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물론 뭐 잊었겠거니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에 너무나 많은 범죄 행위를 저에게 어, 린치를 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일단 뭐 통신보호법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협박, 위로, 어, 어떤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처벌을 아무래도 심도 깊게 생각하라는 에, 법적 자문을 받고 아무래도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사람은 용서만 해갖고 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안타깝고 그 마음에, 영혼에 어, 그를 위해서 많은 기도를 사실은 했습니다. 어, 저는 교회를 바꾸기까지 사실은 했습니다. 물론 뭐, 음, 참 참담합니다. 어쨌든 어, 어떠한 부분이든 어, 우리가 살면서 아 그런 어, 좀 인간적인 기본적인 생각 외의 생각들을 한다라는 것, 그것을 행한다라는 것 참 아, 위험하고 위태롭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오늘 벌써 팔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 시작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건강과 평안을 기도합니다. 오늘 시창작 토크가 천팔십삼 회입니다. 천팔십삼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삶 속에 하루를 시작하면서 열게 되는 아침이 상당히 참 음, 눈부시고 뜨거운 그러한 여름 날씨입니다. 폭염과 폭우로 또 피해를 입고 힘들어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일들이 하루속히 빨리 정리되었으면 좋겠다라는, 하지만 천재지변에 대한 어떠한 영향력을 어떻게 인간이 훼손시킨 환경에 대한 에, 문제입니다. 환경을 훼손하기 때문에 환경으로 인한 자연재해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곧 부메랑이 되어 우리가 파괴한 환경으로 인한 음, 폭, 어, 뭐 여러 가지 자연재해가 어, 빈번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지구가 되었습니다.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아직도 각 곳곳에서 전쟁과 폭염이 어, 일어나고 많은 어, 어린아이들 또 아무 관계도 없는 사실은 일반 시민이 죽어가는 그러한 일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어떻게 해결되어야 되어야 할지 참으로 암담하고 그저 믿는 자로서 기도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게 잘 지내고 있지만 저만의 평안함이 아닌 온 인류의 평안함이 지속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어, 윤석열, 음, 참 여러 가지로 참 속을 새깁니다. 그와 관련된 모든 내란 세력들이 아직도 빈번하게 어, 유튜브나 채널들을 통해서 수도 없는 어, 가짜뉴스를 에, 폭발, 뭐 폭, 폭발시키듯이 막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에 쇠, 쇠례되어 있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또 그 많은 이들이라 그래봐야 뭐 한 이십여 프로인데요. 일단 그들이 깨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또 어, 신천지나 미혹된 종교 집단에 어, 귀속되어서 그들이 어, 헤매고 어, 또 무엇이 진실인지 거짓인지도 구분하지 못하는 분별력조차도 잃어버린 인간이 되어버린 그들에게 꼭두각시라는 그 어떤 인형, 인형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그들의 마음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기도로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법적 대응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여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뜨거운 이 여름을 잘 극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 어쨌든 이게 지금 날씨가 너무 뜨겁습니다. 하여튼 아침 기온이 제가 나올 때 이십팔 도, 이십구 도였는데 어, 현재, 어, 시청에 도착하니까 한 삼십이 도, 음, 지금 뭐 꽤 올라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정말 건강관리 각별히 유념하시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있는 그런, 어, 삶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의 삶이 에, 보다 더 풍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